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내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고자면 살 것이요 살고자면 필히 죽을 것이니 모든 충정을 하나로 하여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일본군에 맞서 치열한 전투를 벌인다.
학익진을 펼쳐라! 한산도 앞바다를 지켜라!
역사는 이를 이렇게 불렀다. 한산도대첩. 한산도 대첩은 지금의 경남 통영에 위치한 한산도 앞바다에서 조선 수군이 일본 수군 일흔세 척 중 예순여섯 척을 격퇴한 일로 이십 일 만에 한양이 함락될 만큼 조선이 일본에 크게 밀리던 임진왜란 초기, 단번에 전세를 뒤바꾼 매우 중요한 전투였다. 그러나
부산도 앞바다에 왜선이 깔려있거늘 대체 뭘 기다리는 겁니까?
싸움에는 전술이 필요합니다. 무턱대고 달려들었다간
어허, 이런 겁 많은 장수를 봤나? 그런 배포로 무슨 전쟁을 하겠다는 거요?
한산도 대첩을 앞두고 이순신과 팽팽히 대립했던 인물,
원균이 함부로 말하고 사람을 속이니 모두가 분개하였다.
바로 원균이었다.
전라좌수사 이순신입니다.
혹시나 해서 연통을 넣었는데 정말 오셨군요. 하긴 외놈들이 온통 경상도 바다만 헤집고 다니니 거긴 한가했겠소?
저희가 어찌 도우면 되겠습니까?
절 따라오시지요. 그죠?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임진왜란 발발 직후 경상우수사 원균이 전라좌수사 이순신에게 지원을 요청하면서 성사된 두 사람의 첫 만남. 당시 이순신은 이 년 만에 종육품에서 정삼품으로 초고속 승진을 한 상태. 원균은 그런 이순신이 못마땅했지만 일본 수군과의 전투에서 연이어 패배하며 수세에 몰린 탓에 마지못해 이순신에게 전투에 합류해달라고 부탁한 것이다. 그 후 이순신의 활약으로 옥포해전, 당포해전, 한산도 대첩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는데,
어디 보자. 저게 머리가 하나, 둘, 셋. 야, 이 너무 많아 셀 수가 없구나. <laughs>
하지만 원균의 관심은 적의 머리를 수집하는 것뿐. 당시 전쟁에서 공을 평가하는 기준이 적의 머리 개수였기 때문이다. 심지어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건 왜군이 아닌 우리 백성의 머리가 아닙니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이수사에게 피해가지 않게 할 테니.
공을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는다는 말이 사실이군요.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공을 부풀리기 위해 조선 백성의 머리를 일본군의 머리로 둔갑시키기까지. 이순신은 원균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다.
이토록 위급한 때에 원균은 그저 계집과 놀 생각뿐이다. 원균이 취해서 미친 말을 많이 했다. 우습다. 원균이 활을 쏘았으나 술에 취해 못 볼 꼴을 보였다.
아유, 관역이 움직이는 거야.
게다가 사생활마저 난잡했던 원균. 이순신은 원균에 대해 총 사십이 회에 걸쳐 난중일기에 글을 남겼다.
그 후로도 계속된 두 사람의 끈질긴 인연. 천오백구십칠 년 일본인 이중첩자의 말을 맹신한 선조가 부산포로 출정을 명령하지만 당시 삼도수군 통제사였던 이순신이 전투에 승산이 없다고 판단해 출정을 거부하는 일이 있었는데,
가인의 명령을 거역하다니 이 죄를 네가 알렸다.
제 결정은 오직 나라를 위한 것이었사옵니다.
결국 삼도수군 통제사에서 파직된 이순신, 그 빈자리를 꿰찬 사람이 원균이었다.
왜군의 습격입니다!
그러나 원균이 이끈 칠천량해전은 그야말로 희대의 졸전. 원균을 비롯 조선수군 일만여 명이 전사했으며 백삼십 척의 배 중 격침되지 않고 돌아온 건 겨우 열두 척뿐이었다.
전하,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신이 살아있는 한 적은 감히 이 바다를 넘보지 못할 것이옵니다.
삼도수군 통제사로 돌아온 이순신이 고작 열두 척의 배로 거둔 기적의 승리. 이것이 바로 명량해전이었다. 이로써 이순신은 불후의 명장으로, 원균은 최악의 졸장으로 역사에 기록되는데,
한편 이 역사의 시작이었던 한산도 대첩에는
우선은 왜군들을 여기 한산도 앞바다까지 끌고 오는 게 가장 중요하네. 이 일을 맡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이첨사 부탁하겠네.
이순신의 그림자와 같던 한 남자가 있었다.
전라좌수사 이순신 장군 납시오!
인사드립니다. 방답에서 온 이첨사라 합니다.
이첨사. 그럼 이름은 어찌 되는가?
저, 그것이 제 이름 역시 이순신입니다.
이순신. 그럼 나와 이름이 같단 말인가? 거참 신기한 일일세 그려. <laughs>
일 년 전 전라 좌수사로 임명된 이순신은 자신과 이름이 같은 이순신을 만난다. 이순신보다 아홉 살 아래인 그는 현재의 여수 돌산읍인 방답진의 책임자로 이순신과 혼동을 피하고자 이첨사로 불리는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발발 후 이첨사의 활약은 대단했다. 첫 해전인 옥포해전부터 적선 오십 척을 격파. 뛰어난 활쏘기 실력으로 일본군 장수를 무너뜨렸으며 이순신을 도와 전술을 제안하기도 했다.
오늘 전투의 핵심은 바로 이것. 학익진이다.
학익진은 군사 전력을 학이 날개를 펴는 것처럼 배치하는 전법으로 오래전부터 육지전에서 자주 사용됐지만 이순신이 이를 최초로 해전에 적용한 것이다. 당시 일본군은 견내량 해협에 주둔해 있었는데 견내량은 좁고 암초가 많아 전투에 적합하지 않았기에 그보다 넓은 한산도 앞바다로 유인한 뒤 학익진을 펼쳐 승리를 가져오겠다는 전략이었다.
우리의 임무는 적선 일흔세 척을 한산도 앞바다로 유인하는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속도! 빠르게 공격하고 빠르게 퇴각한다!
일본군의 배를 한산도 앞바다로 끌고 오는 중책을 맡은 이첨사는 이를 완벽하게 수행했고 그 후 이순신의 오른팔이자 그림자로 충성한다. 심지어 천오백구십팔 년 노량해전에서 이순신이 일본군의 총에 맞아 전사하자
이순신 장군의 뜻을 잊어서는 안 된다! 듣거라! 전열을 가다듬어 모두 결사항전하라!
이첨사는 이순신을 대신해 흐트러진 전열을 가다듬고 노량해전을 승리로 이끈다. 그리고 이 해전을 마지막으로 칠 년간 이어진 임진왜란도 조선의 승리로 끝이 나는데, 이렇듯 모든 전투는 승자와 패자가 있는 법. 그렇다면 한산도 대첩에서 패한 일본군의 수장은 어떻게 됐을까?
퇴각이다! 일동 퇴각하라! 퇴각하라!
너도 알다시피 이순신인지 뭔지 때문에 아주 골치야. 이번만큼은 자네가 꼭 그놈을 잡아주게.
하이, 이순신의 목을 반드시 베어오겠습니다.
한산도 대첩을 이끈 일본군의 수장은 와키자카야스하루. 그는 한산도대첩 직전 용인 전투를 승리로 이끈 공을 인정받아 급파된 인물로 당찬포부로 한산도 대첩에 나서지만 이순신의 대패, 야스하루가 탄 배 또한 침몰하고 만다. 이후 그가 밀려간 곳은 한산도 인근의 무인도. 가까스로 목숨을 구한 그는 조선 수군이 수색을 포기할 때까지 숨어 지내기로 하는데,
생사가 오가는 순간에도 눈치 없이 배가 고프다니. 하, 먹, 먹을 게 없으려나? 먹어야 해. 살아서 일본으로 돌아가려면 이 미역이라도 먹어야 한다고?
그렇게 열흘 동안 미역만 먹으며 버틴 야스하루. 그 후 그는 뗏목을 만들어 간신히 일본으로 돌아갔고,
어느덧 그날이로군. 내 절대 그날의 굴욕을 잊지 않겠다.
한산도 대첩의 치욕을 잊지 않기 위해 전투가 있었던 칠월 팔일마다 집안 전체가 미역을 먹는 풍습을 만든다. 그 후 천오백구십칠 년 야스하루는 칠천량 해전에 참가해 원균이 이끄는 조선수군을 격퇴, 복수에 성공하는 듯했지만 명량해전에서 이순신에게 또다시 패배하며 끝내 그 산을 넘지 못한다. 임진왜란 종료 후 야스하루는 이순신에 대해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한다.
내가 제일 두려워하는 자도 가장 미운 자도 이순신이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이도 가장 죽이고 싶은 자도 이순신이다.
명장 이순신, 그리고 그 전설의 시작 한산도 대첩. 오늘날 역사가들은 한산도 대첩의 승리가 없었다면 임진왜란의 성패도 달라졌으리라고 평가하고 있다.